안녕하십니까, 김기현입니다. 오늘 궁금타파 살펴볼 경주는 부산 이경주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경민아 안녕.
안녕하세요.
자, 부산 이경주, 이렇게 선수들이 편성이 되어 있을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게 뭐라고 했지?
어, 종합득점이요.
그치, 득점이지.
네.
이 득점은 선수들의 기량을 객관적으로 나타냈기 때문에 이 득점이 높은 선수들끼리 모여서 인기 라인을 형성해서 풀어간다. 그래서 이번 경주도 득점이 가장 높은 김용모 선수와 일 번 정윤재 선수가 서로를 의식하며 라인을 형성할 거야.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 중 고만고만한데 뭐 정동호라든가 조영소라든가 류근철, 이규봉 선수 전부 다 고만고만한 기량을 갖고 있는데, 이 중에서 좀 특이할 점이라고 하면은 오 번 김용모 선수가 삼 번 정동호 선수와는 같은 수성팀 선후배이기 때문에 정동호 선수가 자연스럽게 인기라인에 편입돼서 풀어갈 수 있다.
음,
그래서 일 번 정윤재와 오 번 김용모가 대열 중간에 위치하면 그 뒤로 삼 번 정동호가 위치하는 그런 초주의 흐름이 될 거라고.
네,
자, 그러면은 일 번, 오 번, 삼 번이 인기 라인을 형성하고 나머지 선수들이 이 인기 라인의 앞뒤로 위치하면서 풀어갈 거야. 이게 비인기 라인이라고 했지.
네,
자, 그래서 경륜은 인기 라인과 비인기 라인의 격돌이다. 인기 라인이 살아나오면 고배당, 비인기 사, 비인기 라인이 살아나오면, 아, 인기 라인이 살아나오면 저배당, 비인기 라인이 살아남으면 고배당이 터지는 거겠지.
네, 네, 네.
근데 이번 경주는 딱 봐도 어느 라인이 살아남을 것 같아?
음, 좀 인기 라인이 세지 않나.
그치?
네,
일단은 김용모라든가 정윤재 선수의 기량이 너무 돋보인다. 그리고 어제 경주에서 이 두 선수는 모두 일 착을 했단 말이지.
네, 아, 네,
그래서 컨디션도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인기 라인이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일단 초주의 움직임을 한번 보면은 정윤재 선수가 자신의 스타일답게 한 바퀴를 남겨놓고 경기를 주도하고 그 뒤로 인기 라인이 추주하는 그런 흐름이야. 그러니까 사실상 문인재라든가 류근철 선수도 자력 승부가 가능하지만 일 번 정윤재 선수는 남의 등을 보고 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 바퀴를 남겨놓고는 경기를 주도해 나갈 것이다.
네,
그리고 이 뒤로 오 번 김영모, 삼 번 정동호가 뒤따르는 흐름이다. 그래서 반바퀴를 남겨놓고도 역시 정윤재가 주도권을 계속해서 장악해 나가고 김영모, 정동호가 뒤따르겠다.
근데 이 경기에서 앞서 얘기했지만 정윤재와 김영모의 기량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이 두 선수로 차권을 압축할 수 있는데, 정윤재 선수가 아무래도 자신의 성격상 누군가를 활용하지 않고 앞장서서 길게 승부할 거기 때문에 막판 체력 저하를 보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정윤재를 결승선 앞에서 김영모가 추입하는 그런 흐름이 기본이 되기 때문에 이번 경주 쌍승은 오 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음, 네.
그리고 삼복승의 경우에도 이 인기 라인에 묻어가는 삼 번 정동호, 정동호 선수가 삼복승에서 따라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기본은 오, 일, 삼이다.
네.
자, 이렇게 마무리하려는데 뭔가 밋밋하잖아.
네.
그러면 뭐 비인기 라인의 선수들은 마치 또 들러리나 병풍일 수는 없잖아.
네.
그래서 이 선수들 역시 뭔가 자신들이 작전을 쓰거나 힘을 쓸 텐데, 작전을 구사하거나 힘을 쓸 텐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이렇게 인기 라인이 잘 들어오면은 누구나 다 쉽게 돈을 딸 수 있는 거잖아.
네. 음, 그쵸.
그렇지?
네.
아마 이렇게만 제대로 들어왔으면은 내가 이 자리에 있지 않고 아마 건물을 세워도 몇 개를 세웠을 거야.
음, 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
네.
정말 입상이 가능한 선수들만 골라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은 대부분의 경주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주도 많다라는 거지. 그거는 이제 나중에 따로 설명을 갖다 하겠지만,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는 오 번과 일 번은 거의 확실해 보이는데 이 삼복승으로 접근할 때 삼 번 정동호는 좀 위험하다.
네.
왜 위험하냐면은 여기서 하나 설명을 갖다가 하자면은 경륜은 그 벨로드롬에서 경기를 갖다가 펼치는데 이게 타원형이잖아.
네. 네.
이러한 그 벨로드롬에서 경기를 갖다가 펼칠 때 보면은 내선과 외선이 있어. 그러니까 트랙 경기라는 거지, 일종의.
네.
그래서 가-, 트랙 경기를 갖다 펼치다 보면은 내선과 외선을 놓고 볼 때 안쪽이 유리하고 바깥쪽이 불리해. 그러니까 안쪽은 코스가 짧기 때문에 뛰는 거리가 짧겠지, 육상 같은 경우에도.
네. 네. 네.
그리고 쇼트랙도 보면은 안쪽으로 해서 코너를 갖다 돌려고 하지 바깥쪽은 계속 밀리잖아.
음, 네.
힘을 더 써야 되고.
네.
그런 것처럼 경륜도 마찬가지다. 경륜도 똑같은 힘을 놓고 봤을 때는 내선에 있는 선수가 외선에 있는 선수를 이긴다. 그리고 몸싸움을 하더라도 내선을 잡고 가는 선수가 외선을, 외선을 타는 선수를 이긴다는 거지.
음,
같은 기량으로 놓고 봤을 때.
아, 네.
그러니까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내선에 있는 선수와 외선에 있는 선수가 똑같이 돌려면 외선에 있는 선수는 거의 힘을 두 배는 써야 된다. 뭐 이렇게 판단하면 된다고.
음, 네. 네. 네.
그런데 그렇게 보면은 여기서 비인기 라인의 선수들이 내선을 잡고 가게, 가는 것처럼 보이잖아.
네.
사실은 이거는 일단은 그 주회도를 갖다 눈에 띄게 그리기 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된 거고, 결국 정훈재 선수는 외선으로 차를 뺀 다음에 주도권을 잡으면 내선으로 내려앉을 거라고. 이렇게 해서 될 수 있는 대로 내선을 잡아서 체력 소모가 적게끔 해서 경기를 펼친다고.
아, 네. 아,
그런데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 삼 번 정동호 선수는 인기 라인을 따라가다가 내선에 있는 류근철이나 문인재 선수한테 한 번쯤은 걸릴 수 있다라는 거지.
음, 음,
만약에 이 선수들이 내외선에서 같이 달리게 되면은 정동호 선수는 체력적인 부담을 느껴서 마크가 끊길 그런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음,
더군다나 문인재 선수는 초주를 배당받았지만은 어제 입상을 갖다 하는 등 컨디션이 좋아 보였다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정동호 선수가 인기 라인의 마크를 따라가지 못할 가능성을 염두해서 문인재 선수를 받치는 그런 전략도 필요하다. 그래서 인기 라인을 묶는 삼복승 오 일 삼이 기본이지만 삼, 삼복승 하나를 갖다 더, 좀 더 받쳐준다면은 문인재 선수를 넣는 오 일 사도 공략해 볼 수 있겠다.
음,
그런데 이것저것 공략하지 않고 그냥 딱 한 방에 차권을 갖다가 추천을 갖다 한다면 쌍승식 오 일 기량이 뛰어난 이 두 선수를 먹는 전략이다.
네. 아,
너 오늘 너무 조용하다. 피곤하니?
<laughs>
어, 뭐 나 혼자 떠드는 기분인데, 자, 뭐 더 이상 질문할 게 없는 것처럼 표정에서 그렇게 나타나는데, 그러면 어, 이것으로서 부산 이경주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자, 한국 경륜을 사랑하시는 가족 여러분, 그리고 현장에서는 참여할 수 없지만 일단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고객 여러분들, 오늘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한국경륜 김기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